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꿀채널입니다. 자, 되게 오랜만이죠? 어차피 봐주신 분들 별로 없어서 괜찮아요. 자, 아 잠깐만요. 브금 좀 키고요. <clears throat> 에, 브금 들리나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 이거 말고. 잠깐만, 잠깐만요. 기다려주세요. 그래서 좋았어. 자, 여러분들, 어, 시청자 참여 협동전 컨텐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여러분들이 들여와 주셔야 합니다. 음, 아, 세작이라 했어. 잠깐만요. 어, 일단은, 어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아, 근데 여러분들이 와야 돼요. 아, 근데 잠깐만. 물 마시고 싶어. 뭐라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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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뭐지? 방금 채팅에 뭔가 떴는데? 안전하게 게임을 종료해주세요. 아, 이게 안 되겠네. 아, 협동전 할라 했노만, 아, 이게 또 안 되네요. 제가 S급 조합을 해가지고 협동전 할라 했는데 여러분들이랑 이거 시청자 참여 컨텐츠 이거 협동전 할라 했는데 아깝네요. 아, 아, 점검하네. 그럼 나 뭐 해야 되지? 잠깐만. 일단은 생존전. 여러분들이 들어오실 때까지 생존전 하고 있겠습니다. 뭐야, 왜 나 오 단계야? 잠깐만. 일 단계로 몸풀기 하고 있을게요. 뭐야? 오류가 발생하였습니다. 아, 일단 지금 나가야 돼요. 아, 아니, 왜 방송을 키자마자 종료를 하라 해. 아, 어쩔 수 없네요. 쿠키런 하고 있, 있겠습니다. 아니, 왜 갑자기 점검이냐고. 진짜. 아, 아, 시청자 참여 컨텐츠를 하라 하면은 맨날 이럽니다. 진짜. 아, 아, 그냥 안 할래. 자, 지금 한번 스페셜 솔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될지 안 될지.
아, 아, 빨리 되면 좋겠다. 제가 지금 돈이 없어서 현질을 못하거든요. 저거 그 S급 만든 것도 현질 안 하고 만든 거라서 협동전, 아, 원래 생존전 무기 이거 S급 이거 현질 안 하고 오 단계만 계속 제가 이거 람보총 있잖아요. 이게 A급이 있었거든요, 원래. 그 A급으로 계속 협동전만 뛰었어요. 한 며칠 걸렸거든요. 그거 만드는데. 이거 S급 하나 만드는데 이거 하루, 하루도 아, 한 번도 안 자고 계속 만들었거든요. 제가 아침 열 시부터 시작해가지고 한 그 다음, 그 다음, 어, 그니까 그 다음 날에 끝난 것 같았어요. 이거 S급 만드는데 되게 오래 걸렸어요, 이거. 근데 이거 생존전 이 오 단계 하면은 여기 보상에 B급이 있잖아요. 이 B급만 계속 모아가지고 한 겁니다. 어, 잠깐만. 아직도 점검 안 끝났어? 아, 아, 이거 해야 될지 말아야 할지. 아, 아, 진짜 짜증나네요. 아, 이런 건 처음이야. 아, 일단 생존자 하고 있을게요. 아니, 점검을 왜 하는 건데? 와, 폰 뜨거워. 샷.
촤. 홀리! 홀리! 안 돼! 나 좀 살려주시라고, 동무. 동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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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무! 안 돼! 뭐? 열한 시부터 열한 시 삼십 분까지? 어, 이 분 남았네. 잠깐만. 어허. 어, 잠깐만. 여러분들, 스페셜 소드 열한 시 삼십 분부터 시작한대요. 아, 끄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정말로 죄송합니다. 하...